중소벤처기업부가 십구 일 행복한 백화점에서 동행축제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에서는 국내 최대 중소 소상공인 내수촉진 행사인 동행축제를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널리 알리기 위해 선발한 동행축제 대학생 서포터즈와 K-글로벌 특파원 삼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학생 서포터즈는 개막식을 비롯한 지역 특별 행사에 방문해 젊은 청년들의 시각으로 방문객과 참여기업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하고 동행축제 챌린지나 이벤트와 관련해 의견을 제시하는 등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동행축제의 국내 흥행과 홍보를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K-글로벌 특파원은 미국, 영국, 일본 등 세계 각지의 아마존 등 글로벌 유통 플랫폼에서 열리는 동행축제 온라인 할인 행사를 현지 언어로 소개하는 등 동행축제를 전 세계로 알릴 계획입니다.
우리 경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대학생들이 좀 더 더 관심을 가진다면 이 우리 경제를 활력을 이끌어가는 이 중소기업에 대해서도 힘이 되지 않을까. 또 여러분의 미래와도 어떤 식은 좋은 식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대학생 서포터스는 단순히 동행축제를 널리 알리는 부분뿐만 아니라 아, 우리 대학생들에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알리는 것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해서 대학생 서포터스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우리 직원들한테 드렸고.
저는 서포터즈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행축제를 국내는 물론 전 세계로 알릴 수 있는 서포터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경제 주체가 참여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분들께 힘이 되는 동행축제를 홍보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우문현답을 모토로 현장에서 정책 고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과 같이 동행축제 서포터즈로서 현장과 소통하며 축제의 의미와 즐거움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중기부 오영주 장관은 이번 동행축제 슬로건인 살맛나는 행복쇼핑처럼 동행축제 서포터즈들이 만들어갈 살맛나는 동행축제가 기대된다며 서포터즈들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